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중부대학교에 개설된 자유전공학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연도 중부대학교 자유전공학부가 더욱 체계적인 진로 설계를 기반으로 모집을 시작하는 거 알고 계신가요? 자신의 적성과 흥미에 맞는 학과를 유연하게 선택할 수 있고 캠퍼스 간 경계가 없어 많은 학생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전공입니다. 중부대학교 자유전공학부는 학과를 미리 결정하지 않고 다양한 분야의 기초 전공을 경험한 뒤 자신에게 맞는 전공을 직접 선택할 수 있는 제도입니다. 공과대학, 인문학, 경영경제, 미디어, IT 등 여러 분야의 수업을 들으면서 스스로 진로를 탐색할 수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학부제 교육과정을 기반으로 유연한 전공 설계가 가능하기 때문에 정해진 길보다 나에게 맞는 길을 찾고 싶은 학생들에게 최적화된 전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중부대학교는 two 캠퍼스로 충청국제 캠퍼스와 고양 창의 캠퍼스로 운영되고 있는데요. 캠퍼스 간 상관없이 1학년 2학기 학과 선택이 가능합니다. 물론 예외적인 케이스도 있으니 꼭 확인하세요. 거기에 전공별 교수님들의 밀착 멘토링도 받을 수 있어 진학 및 취업 계획을 구체적으로 세워볼 수 있습니다. 중부대학교 자유전공학부는 수시 합격 신입생 전원에게 200만 원의 학업 장려금을 지원합니다. 또한 1학년 전원 기숙사 수용 가능으로 신청자 모두 기숙사 입주가 가능합니다. 학생들의 다양한 진로 설계를 돕기 위해서 융합전공 프로그램, 비교과 진로 탐색 프로그램, 학과 체험 특강 등도 다채롭게 운영되고 있어요. 외국인 유학생과의 교류나 해외 연수 과정도 연계되어 있어 글로벌 경험까지 쌓을 수 있는 기회도 있습니다. 자유전공학부는 진로에 맞춰 다양한 자격증 및 실무 기반 역량을 준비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경영 쪽으로 진로를 정하면 회계, 마케팅 관련 자격증, 미디어를 선택하면 콘텐츠 제작 및 영상 편집 자격과 실습, 연계된 실무 교육이 가능합니다. 또한 중부대학교의 학과 이동 및 융합 전공 시스템을 통해서 전공 선택의 폭이 넓고 유연해 자신만의 커리어를 설계해 갈 수 있습니다. 상위 10과목 반영, 여기에 진로 과목도 선택이 가능하니 꼭 도전해보세요. 학과 선택은 1학년 2학기부터 가능합니다.